자, 이번 영상에서는 시월 십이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선사항, 영웅 등급 장비 아이템 복구 하향 조정. 이제 캐릭터 사망 이후 영웅 등급 장비 복구에 소모되는 비용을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어, 뭐 무과금 같은 경우는 아직 해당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무과금 분들은 솔직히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제 과금 분들, 원래는 골드 백오십만 gem, 그리고 gem 천 gem인데 골드가 육십만 gem, gem 사백 gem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아이 개선, 이제 장비 비교하기 진행 시 장착 중인 장비가 표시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죠. 길드 기부 공헌도 두 배 이벤트. 시월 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육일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일, 이 기부 기능 횟수와 사냥 시 획득하는 길드 공헌도 두 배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기부 횟수가 이렇게 두 배로 적용이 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몬스터 처치 시 길드 공헌도 두 배 적용. 몬스터 처치로 일정량 이상의 경험치를 획득할 때마다 길드 공헌도가 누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길드 레벨 올리기가 좋죠. 그리고 길드 레벨 올라가면 좋은 점이 길드 상점 품목이 많이 바뀌어요. 길드 상점 품목 중에서 길드 레벨 오 레벨 이상부터는 스킬 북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길드 레벨을 많이 올려서 스킬 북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탄의 성지 및 순교자의 숲 골드 두 배 이벤트. 자, 아마 충전서를 이제 묵혀두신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이벤트 때문에 충전서를 묵혀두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순교자의 숲 타임터너, 그리고 비탄의 성지 타임터너 이런 식으로 묵혀두었는데, 이제 이거를 묵혀두어서 사용을 하면은 골드 많이 얻을 수가 있죠. 또 추가적으로 지금 무과금 분들이 비탄의 성지나 순교자의 숲 여기서 사냥하는 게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경험의 정수 아직 사용 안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경험의 정수 요 삼 일짜리를 사용한 다음에 이 비탄의 성지 풀로 돌아주고 순교자의 숲 풀로 돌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경험치를 좀 많이 얻어줄 예정입니다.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겠지만 아 그래도 요거를 좀 사용해서 레벨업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타임터너 묵혀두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경험의 정수 요거 사용해서 이제 사냥을 돌려주면은 레벨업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길드 상인의 십사 일 스페셜 출석부 이런 식으로 템을 주는데 뭐 솔직히 좋은 템은 없어요. 가장 쓸만한 템을 고르자 하더라도 아, 다 별로기 때문에 솔직히 좀 그냥 너무 짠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 별로 좋은 템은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드 상인의 전투 도시락, 여기에서 이제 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향긋한 고기 슈트 그리고 검붉은 포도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향긋한 고기 슈트 같은 경우는 치확 요거를 올려주고, 검붉은 포도주 같은 경우는 상급 신속의 정수 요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향긋한 고기 슈트 같은 경우는 토마호크랑 중복 적용이 안되고, 검붉은 포도주 요것도 중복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 향긋한 고기 슈트랑 검붉은 포도주 요거를 먼저 사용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안테라 성을 향해 이 에테르 획득 지원 이벤트 요게 연장된다고 해요. 이벤트 기간 동안 순교자의 숲 비타르 형제에서 에테르 조각이 드랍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앞으로 쭉 했으면 좋겠는데 굳이 이벤트 드랍 말고 그냥 앞으로 쭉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테라 대상단 이벤트 종료. 요거는 이제 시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에 엘테라 대상단 이벤트가 종료되며 필드에서 사냥 시 더 이상 엘테라 상단 코인을 얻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상단 코인 같은 경우는 시월 십구일 오전 여덟 시까지 이벤트 상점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 한꺼번에 다 사용하지 마시고 어차피 십구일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매일매일 구매할 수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이 성장 지원 핫타임 이벤트 종료, 신규 서버 알이 이제 경험치 오십 퍼센트 획득, 골드 획득 오십 퍼센트 요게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테르 조각 드랍 확률 두 배 이벤트, 요거는 이제 두 배 이벤트가 사라지는 거예요. 두 배 이벤트가 사라지고 드랍은 그대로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류 수정, 순교자의 숲 일부 지역 자동 사냥 중 이동되지 않는 오류 수정, 서늘바람 사냥소 오크들 서브퀘스트 진행 시 정의 오크들을 사냥해도 카운트되지 않는 오류 수정, 티리아 지역 중 이동할 수 없는 위치에 생성되는 보물상자 위치 수정, 아, 네, 이런 식으로 오류 수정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점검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렇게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시월 십이일 패치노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솔직히 뭐 업데이트 되는 거 이런 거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들도 골드 두 배 획득 이벤트 요거는 좋지만, 어, 그렇게 큰 이벤트 같은 거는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십이월 패치노트는 거의 없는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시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큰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이번 주도 그렇고 아마 다음 주까지는 큰 업데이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육일 날 이때 이제 할로윈 이벤트랑 굉장히 큰 이벤트 첫 번째 히든 쿠폰, 아 과연 히든 쿠폰이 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뭐 합성 복구권, 그러니까 합성을 한 번 더 도전하게, 만약에 영웅을 합성하신 이력이 있다면 영웅 한 번 더, 고대를 합성한 이력이 있다면 고대를 한 번 더, 이런 히든 쿠폰이나 아니면은 뭐 장비 복구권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과금이라서 영인 도전한 게 한 번 있기는 하지만 저는 그래도 무기 복구권, 어, 장비 복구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월 이십육일 전까지는 뭐 큰 업데이트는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자, 그래서 시월 십이일 패치노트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을 하시고 쿠폰 신청을 하시면 이제 찬란한 클래스 십일회 소환권, 찬란한 펫 십일회 소환권, 그리고 축복주문서 삼 종 세트 요것들을 나중에 다 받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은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쿠폰 오픈톡방 같은 경우는 영상 더보기란에 쿠폰 오픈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쿠폰 오픈톡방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여러 계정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 계정뿐만 아니라 안 쓰는 계정들까지 후원 등록을 해주신다면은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하나하나가 저한테 진짜 절실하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씩만 도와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